아이오닉 식스 엔입니다. 아이오닉 식스 엔은 현재 실제로 판매될지는 모르는 차종이긴 한데 디자인이 완전 대박입니다. 기존 아이오닉 식스를 기반으로 이런 식으로 재해석해서 디자인을 했는데 진짜 이쁘더라고요. 아, 진짜 저 아이오닉 식스 무시했었는데 아, 죄송합니다. 진짜 디자인이 대박이에요. 알엔 이십이 이라는 모델인데 고성능 모델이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차량이 출시될지는 미지수지만 차량 자체는 정말 이쁩니다. 아, 전기차 시대로 가면서 현대도 확실히 칼을 갈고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디자인 대박 아닙니까? 저 밑에 N 보이십니까? 아, 진짜 정말 이쁘더라고요. 진짜 한 대 가지고 싶습니다. 아, 물론 실제로 판매될지는 모르겠지만 디자인만 봐서는 정말 대박입니다. 근데 나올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요? 저기 보시면 이지엠피 플랫폼이라고 적혀 있고요. 와, 진짜 예술이다 예술. 그냥 한번 감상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아, 어떡하지? 진짜 가지고 싶은데. 와, 모터쇼 가서 꼭 보세요. 이 차는 진짜 대박입니다. 와, 이쁘다. 아이오닉 식스도 이렇게 튜닝 될란가? 이렇게 튜닝하면 진짜 이쁠 것 같은데 이런 body kit 같은 거 팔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